했는데 그게 된다고 말했고, 이수근은 나중에 트로트 할 때 좋겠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7일 방송된 JTBC 아는 형님의 엑소 세훈, 수호, 백현, 첸, 찬열, 카이가 출연했다. 원하는 짝꿍 선택 시간에 첸은 강호동을 지목했다. 이수근은 이유가 웃기다. 감기를 옮기고 싶어서라고 썼다고 말했다. 강호동은 뒷목을 잡으며 난감해했다. 첸은 사실 단 한 번도 나는 호동이를 생각해보지 않아서 그래서 이번에는 호동이를 택했지라며 훈훈한 마무리를 지었다. 이어 찬열은 서장훈을 택했다. 찬열은 동급이 됐기 때문에 얼마 전에 내가 건물을 샀어라고 자랑했다. 설소대 제거 수술이 화제를 모으고 있다. 7일 오후 JTBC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에서는 엑소가 출연해 예능감을 뽐냈다. 이날 방송에서 첸은 진짜 하지 말걸 하고 후회한 행동이란 문제를 냈다. 이수근은 라미네이트라고 말했지만 첸은 그것